오늘은 간만에 그 먹방 한번 찍어보러 나왔어요. 핸드폰 받은, 한국에서 핸드폰 받고 처음 찍는 동영상인데 카메라가 역시 좋긴 하구만. 오늘은 망고 샐러드를 한번 먹어보도록 해요. 바나나 꽃 샐러드. 치킨도 주고 뭐 쌀도 준다네. 응? 바나나 꽃으로 만든 샐러드인데, 전에 그 망고 샐러드는 맛있게 먹었는데 그린 샐러드. 응? 바나나 꽃으로 먹는 샐러드 오 불 싸다. 아우 아우. 이건 앙콜 맥주인데, 맥주는 항상 영 점 칠오 불, 팔백 원쯤 해요. 한 잔에. 여섯 잔 먹어도 사천 원. 여섯 잔 먹으면 막 정신이 혼돈해지지. 세 잔 먹으니까 뿅 가던데. 아, 원래 바나나가, 네, 바나나가 뭐 바나나죠. 이 바나나가 이제 꽃이 핀단 말이에요. 밑에 꽃이 피고 열매가 맺겠죠. 네, 그 바나나 꽃을 또 먹어요. 이게 연해서 이제 샐러드로 먹더라고. 식감도 괜찮아요. 약간 야채니까 뭐 부드러우면 다 씹히면은 먹는 거니까. 오늘은 네, 망고 샐러드에 이어서 야, 바나나 꽃 샐러드 뭐 오 달러인데 먹어보도록 하죠. 아, 드디어 나왔어요. 그 바나나 꽃 샐러드. 모기 같은 놈들도 막 땅콩도 있고 볶은 땅콩도 있고. 아, 닭고기가 이렇게 나왔구나. 음, 닭고기를 따로 주는 줄 알았더니, 예, 뭐 닭고기 샐러드네. 음, 아, 역시 닭가슴살 샐러드네. 땅콩도 있고, 이거 여기서 좋아하는 숙주, 숙주도 있고, 여기가 좋아하는 허브도 있고, 페퍼민트 허브죠? 페퍼민트 허브도 있고, 요 약간 보라색처럼 나는 게 이게 이제 바나나 꽃, 바나나 꽃이 보라색이에요. 자주빛, 이렇게 이제 자주빛으로 생긴 꽃이지. 이것은 숙주. 식감이 좋지, 숙주가. 닭가슴살에 허브에다가 뭐 망고 샐러드랑 같네. 대신 닭고기가 있고 바나나 잎이 있다는 건데, 근데 은근히 바나나 잎이 많이 안 보이는데? 음, 보라색만 바나나 잎이고, 응?
바나나 잎을 많이 봐야 되는데, 그죠? 요게 이제 어, 양파가 아니고 요게 바나나 꽃이, 어? 섭섭한데? 생각보다 많이 안 넣어주네. 음, 샐러드에 그래 바나나 꽃도 좀 넣어준다 이런 개념인가 봐요. 일단 먹어볼게요. 닭가슴살. 음, 닭가슴살이 에이, 이거 먹어야 가슴이 커진다는데 가슴살은 그냥 가슴살이네. 가슴살은 그냥 뭐 숙주. 음, 숙주 맛있는 건 여기 와서 처음 알았어. 숙주가 진짜 작잖아. 봐봐요. 딱 여기 한 삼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자라서 통통하고 아삭하고 고소하게 단맛이 있어요. 응? 우리나라는 엄청 길게 만들잖아요. 숙주는 조그맣게 길러야 맛있나 봐요. 닭가슴살. 가슴살 별로 안 좋아하는데 뻑뻑해, 그죠? 좀 심한데 이거? 이렇게 이렇게 조그만하게 해주면 되나, 이게 바나나 꽃을? 색깔은 아주 자색 양파인데, 그죠? 양파 맛 같네, 양파 맛. 저 양파 같다. 음, 식감은 좋아요. 식감은 뭐 아삭아삭한데 다른 거부터 먹고. 아유, 이렇게 조금 줘가지고 되나? 크게 막 먹고 싶은데 이건 좀 무리가 많은데? 응? 요만하게 줬어요. 느끼기가 좀 어렵네.
싸한 그 맛 있어요. 그때 그 그린 바나나 먹을 때 그 덜 익은, 덜 익은 바나나 있잖아요. 그거 먹었을 때 그 떱떱한 그 탄닌 같은 그런 싸한 맛이 있네, 조금. 아무래도 뭐 바나나 꽃에서 바나나가 크는 거니까 바나나 맛이 있겠지, 그죠? 아, 보라색 말고 이제 보라색은 껍질이고 이제 속에는 이게 약간 노란색이에요. 크림색이라지. 음, 얇게도 채 썰었다. 예? 수분이 없는 것 같으면서도 좀 있고 아삭아삭한 게 저런 식감인데요. 죽순, 죽순. 생긴 것도 비슷해. 연한 게. 약간 죽순의 식감에 생긴 것도 그렇고 어디 보니 뭐 양배추라 그러던데 생긴 거하고 식감을 보면은 음, 약간 죽순 느낌이 나네요. 막 맛있다 이런 건 잘 모르겠고 뭐 채소가 먹을, 먹을만 하면 먹는 거지 뭐, 그죠? 음. 식감하고 향은 그린 망고가 훨씬 낫긴 해요. 걔는 강하면서 망고 향도 있고 이래서 얘는 그거보다 조금 강도가 약하면서 음, 상추나 이런 거는 이제 좀 음, 없지 별로. 아마 약간 떫은 느낌이 있을 수 있어요.
우리나라에도 보니까 이 바나나 꽃을 팔아요. 뭐 일 킬로그램에 만 원 이렇게 팔던데, 이제 자주 먹으면은 가세를 탕진하고, 궁금한 사람들은 한번 사 먹어서 그냥 샐러드를 해 먹든지 뭐 야채튀김을 해 먹든지 뭐, 뭐 볶아서 쓰든지 어쨌든 채소니까 다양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샐러드를 먹지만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 태국의 팟타이 볶음라면 있잖아요. 거기도 이 팟타이에도 이런 바나나 꽃 이런 것도 채 썰어서 같이 올려서 먹는다는 거죠. 음. 이상할 것 같지 않아요? 어디에 올려도. 우리 버섯 같은 거 이제 만능으로 쓰잖아요. 생으로도 먹고 볶아서도 하고 찌개도 하고 뭐 튀기기도 하고 어디 넣어도 잘 어울리는 게 버섯이잖아요. 음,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아유, 엄청나게 뭐 얇게 채를 썰어서 감칠맛 나네. 뭐 인도네시아에서는 돼지고기하고 이거 볶아서 쌈발이라는 뭐 매운 소스에 찍어서 또 먹는다 그러네. 어떻게 먹어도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생으로 먹어도 되고 뭐 버섯처럼 다양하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은 게 이제 바나나 꽃. 바나나 꽃. 동남아의 이색 음식이지. 맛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맛이 없진 않아요. 이색 음식일 뿐이에요. 그린망고는 색감도 있고 그 식감도 있고 그 뭐야 향취도 있고 이래서 사람을 끄는 매력이 좀 있어서 생각이 나는데, 얘는 다음에 또 뭐 생각나는 그런 맛은 아닐 것 같아요. 왜냐면 식감이 좋거나 맛이 좋거나 향이 좋으면은 그걸로 기억해서 또 먹고 싶다 이런 생각이 있을 건데, 얘는 뭐 무색 무맛 무취? 그러니까 다음에 생각이 스스로 나진 않을 것 같은데, 음, 동남아 이색 음식일 뿐이라는 거.
개인적으로는 같은 가격이면 망고 샐러드를 먹고 싶어. 후식으로 바나나 bumblebee라고 바나나를 구워가지고 뭐 달근하게 만들었나 본데 달달하겠죠? 삼천 원. 아이고, 여름철에 있으니까 덥네. 바나나. 음, 달다 달아. 바나나를 익혀가지고 초코 시럽을 묻혔구만. 이런 거. 어? 아우, 달달하구만.